다 왔다.
예, 다 왔어.
오늘도 사람이 많겠지?
물론이죠.
오빠 그거 오빠! 아 오빠 다시 책 가야 돼. 책 안 갖고 왔어, 책. Gosh.
They stole my grocery list.
오빠 우리 원래 쓰던 걸로 쓸까?
어? 어.
음,
음.
응?
어, 그거 또 치맛살 몇 개?
어, 치맛살 하나, 삼겹살 세, 돼지갈비는 어디지?
돼지갈비. 돼지는 쪽에 있겠지.
어? 아 근데 삼겹살이 지방이 너무 많은데?
어?
지방고기인데? 오빠 이거 어때? 이거 좀 오바야? 아 근데 별로야.
아, 괜찮아.
아 나 몰라. 오빠 나 못 골라. 갈비 샀고
닭고기.
삼겹살 세 개, 튜나 하나, 치맛살 하나, 닭고기?
닭고기 뼈 없는 거. 어, 저기 뼈.
초코 머핀, 초코 블루베리 머핀. 헐. 블루베리 펌킨? 아 이건 별 맛 없을 것 같은데.
튀기면 돼.
오빠 이거 엄청 추운데 알지?
나 긴팔 입었어, 괜찮아.
진짜 추워.
오늘은 긴팔을 입었지.
로메인 상, 아 추워! 아!
오, 춥다.
오, 입김 나와. 대박 추워. 로메인 상추 어딨어, 오빠?
갑자기 그 꼬맹이 생각난다. 의제 <laughs> 얘 생각난다.
아, 그러니까. 여기 있다. 오빠 여기 아무거나.
생각 놀라서. 저기 포도 이런 거 안 먹어?
아, 뭐 체리 없지?
Do you know where's the like potato salad?
체리 콜라 이거?
안 먹을래, 체리 없어.
체리 안 먹는다고? 딸기, 오렌지.
이거. 이거 한번 먹어보자.
이거?
어, 두 개 들은 거. 오케이. Thank you.
이걸까?
오빠 이거. <laughs>
그걸로 사오래?
아니, 상관없는데 이거 먹어보려고.
음, 음. 오빠 잠깐만 줄게. 원래 쓰던 게 없으니까 이거 사다 드릴까?
그래.
이거 코코넛 오일 들어있으니까 좋아하실 거.
샴, 이거 뭐야? 샴푸?
샴푸. 어, 샴푸랑
샴푸 두 개. 샴푸 두 개, 린스 하나.
샴푸 두 개.
린스 하나. 야, 이거 백 퍼센트.
오케이. 린스는 이거.
린스는 여기가 좋아?
이거 괜찮아. 나도 이거 쓰잖아. 그리고 오빠! 오빠 이거야, 물티슈. 이거 하나 실어주세요.
네. 다른 거는?
실을 데가 있나?
그 니 말했던 립밤 있지, 옛날에. 잔뜩 샀던 거. 여기도 있네.
어, 진짜?
어.
향기. 오늘 오빠 물 마셔.
Thank you.
되게 정리정돈 됐어, 그치? 계산할 때.
Yeah.
멤버십을 renew하러 왔습니다.
아.
뭐야, 새 걸로 주는 게 아니네?
어, 그냥 리, renew.
영수증 Hi.
예. I will.
검사 중.
Yes, sir.
Thank you.
Bye.
나도 내 생일 빨리 오면 좋겠다.
그,
어, 비 오나?
어허.
비를 뚫고 가겠어. 아, 비 온다.
다 할로윈이야. 처음 하니까 너무 놀라지 마. Three in here? Yeah. Okay, thank you. You too. 오빠, 너 혹시 너무너무 작아서 놀랬어? 이거 그냥 진짜 코딱지만 하거든, 양이. <laughs> 오빠 진짜 한 입용이야. 오빠, 이거 세 개가 오 불 오십이야. 오케이.
오케이.
맛없으면 가만두지 않겠어. 와, 씨, 마카롱보다 작은데? 아, 마카롱만한가? 찰떡보다 작다.
<laughs>
<laughs> 빨리 가, 먹어봐. 아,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. 그게 라즈베리 아니겠지? 내가 먹고 싶은 게 요거. 이것도 색깔이 똑같네.
응?
오케이. 어때?
맛있는데?
이거?
먹을만해.
맛이라도 있어야지.
오케이.
응! 이거 라즈베리다. 이것도 맛있다. 근데 또 열받게 맛있음. <laughs> 이게 honey walnut이었나? 오빠 먹은 게 팥 맛이었어? Red bean?
음.
먹어볼게. 음. 오빠 왜 웃겨?
귀여워. 나는 레드빈인가 그래서 맛있다.
진짜?
음.
이거보다 맛있어? 그럼 라즈베리가 제일 맛없는 거네.
음. 아까 처음에 먹었던 게 진, 진짜 찰떡 아이스 있지?
또 가야겠네. 응.
그랑 똑같은 맛이야.
저 팥은 웬만하면 맛있잖아, 근데 그치?
딴 거 진짜 맛없다.
뜨거. 또 가야겠다. 다른 맛 먹어보라.
레드, 레드빈이 제일 맛있어.
맛있다.
아이 막아.
기분 좋아졌다.
<laughs>
오빠 주유소 들려야 된다 그랬지?
어허.
오늘은
편하네.
어, tuna랑 닭고기랑 건강식단.
Good job.